오늘 저는 지난 5월 8일이 석가 탄생일이고 또 어머니 날이고 또 이틀 후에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에 취임하면서 세상 나라의 대통령이 바뀌는 것을 보고 그리고 크리스마스 예수님이 탄생하신 날과 비교하면서 무엇이 다르냐? 어떻게 다르냐? 나에게 주는 메시지가 무엇이냐? 나는 그것을 확실하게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확실하게 믿고 드리는 삶을 살고 있느냐? 늘 나 자신을, 내 믿음을 확인하고 되새김해야 합니다. 나 교회 다녀. 나 교회 다녀. 나 직분자야. 그 얘기가 아닙니다. 정말 거짓 없는 믿음을 가지고 주님과 교제하고 말씀과 기도 안에서 신실한 신앙으로, 준비된 신앙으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제가 기다립니다. 하나님의 나팔소리 천지진동할 때에 나는 부활해서 주님을 영접할 준비가 되어 있느냐? 늘 나 자신을 확인하고 되새김해야 합니다. 고린도후서 13장 5절에 보니까 너희가 믿음 안에 있는가 너 자신을 시험하고 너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는 버리운 자니라. 우리가 머리로가 아니라 가슴으로 믿어야 합니다. 감사와 감격과 뜨거움이 우리 속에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손발로 하나님을 섬기며 세상을 섬기며 사명을 감당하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새롭게 도전합시다. 감사합니다.